할렐루야. 오늘 우리 목장연합 기도회로 두 번째 시간으로 모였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마태복음 14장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4장 22절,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 <clears throat> 마태복음 14장 22절로 33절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clears throat> 주여, 만일 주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소리 질러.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clears throat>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네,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고마우신 아버지, 오늘 목장연합 예배로 여름을 마무리하며 모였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교훈이 저희들에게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또 기도하는 이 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 이 풍랑이는 바다에서 이제 베드로와 예수님 사이에 일어난 이 일인데요.
오늘 이 말씀은 마치 이 풍랑이 이는 이 바다와 같은 세계 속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바로 주님을 의지해서 주님의 능력을 힘입기도 하고 또 그렇지 못하기도 하는 바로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 믿음의 삶은 때로 매 순간순간 주님의 도움을 경험도 하고 정말 믿음에 서서 걸어가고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도와주고 받쳐주는 같은 그런 걸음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삶의 염려와 압박이라는 파도와 풍랑이 우리 삶의 근심의 풍랑이 일어나고 그 속에서 우리의 마음이 안정을 잃고 평안을 잃고 혹은 두려움에 쌓이고 염려와 근심에 압도되고 그리고 그 환경 속에 빠져들어가고 그 근심 속에 빠져들어가고 이 세상에 파묻히는 것 같은 바로 그런 순간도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상당히 상징적으로 바로 우리 믿음의 삶의 모습을 너무나 잘 보여줍니다. 만약에 우리 가운데 그런 분이 있다면 지금 어떤 자리에 있는지 여러분이 믿음으로 날마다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정말 감사하고 감격하며 살아가는 분일 수도 있겠고, 또 어떤 분들은 염려와 근심의 풍랑 속에 불안하거나 두려움 속에 있는 그런 성도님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또 완전히 거기에 빠져들어가는 베드로가 바다 속에 빠져들어가면서 소리를 질러서 주님께 구원을 청하는 바로 그래야 되는 자리에 있는 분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오늘 결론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손을 내밀어 주셔서 그를 건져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 예수님이 그 믿음으로 실패하는, 믿음의 삶에 실패하는 거예요. 그 풍랑 속에 깔아앉아가는, 그 염려와 근심, 두려움의 풍랑 속에서 압도되어서 믿음의 삶이 더 이상 작동이 안 되는 이러한 제자 베드로를 주님이 손을 내밀어서 붙들어 주시는 그 주님의 손, 그 주님의 손은 우리를 향해서도 때로 우리가 믿음에 실패하는 것 같은 바로 그 순간에도 도움을 청하는 우리의 간청을 기억하시고 들으시고 알아들으시고 손을 내밀어 주시는 주님의 손이 저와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믿음이 실패했었는데 말이죠. 믿음이 실패한, 뭔가 지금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이 제자는. 그럼에도 주님이 도와주셨습니다. 오늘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믿음이 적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은 그 이상을 베드로가 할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다고 말씀하는 거죠. 그 풍랑을 딛고 계속 갈 수도 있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이 인생의 풍랑 속에서 믿음으로 사는 게 정말 불가능한 거 아닌가 싶은 그런 우리의 믿음의 실패와 또는 연약해진 모습이 있다고 할지라도 바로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희들의 믿음은 승리할 수 있다. 너희들의 믿음으로 너희들이 의심치 않고 이 세계의 풍랑을 너희들이 딛고 그 속에서 전진하고 거기에 빠져들지 않는 그런 믿음이 가능하다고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 베드로가 여기서 왜 풍랑에 빠져들었으며 주님은 무엇을 기대하셨는지를 우리가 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승리하고 믿음의 역사, 그 주님의 말씀에 서서 풍랑을 딛고 걸어가는 바로 그러한 믿음으로 우리가 어떻게 세워질 수 있는지를 말씀에서 두 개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보니까 바로 이 30절이 아주 간단하지만 뜻이 깊다고 생각이 듭니다. 29절에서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분명히 그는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그 매 발걸음마다 체험되는 겁니다. 그의 발걸음 발걸음마다 그것은 기적과 같았어요. 그것은 믿음이었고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가는 자는 하나님의 권능이 받쳐주는 바로 삶이 가능하다는 것을 순간순간 경험하는 바로 그런 걸음이었다 이 말입니다. 바로 그런 삶을 살았는데, 그런 걸음을 걸었는데 베드로에게 이제 변화가 옵니다. 좋지 않은 방향으로 왔어요. 보니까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여기에 뜻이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가 바람을 보고, 다시 말해서 그는 분명히 예수님 말씀에 의지해서 주님이 서 계신 곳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그가 바람을 보고 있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신기한 것은 바람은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래 바람은 볼 게 없어요. 그 바람이 일으키는 파도, 그 바람이 일으키는 울렁이는 물결, 물살 이런 게 이제 보이는 거죠. 그러나 바람을 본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보이지 않는데 보는 거는 볼 가치가 없는데 그게 보이는 것처럼 베드로에게는 보이지 않는 이 바람이 보이는 것처럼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일부러 이렇게 표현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가 봤어야 될 자기가 향하여 가고 있는 주님을 똑바로 쳐다보고 갔더라면 그랬더라면 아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지 않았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히브리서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왜 빠져드는가? 왜 우리가 실패하는가? 우리의 시선이 향해야 될 주님께 맞춰지지 않고 다른 데로 헛된 것으로, 그 바람이야말로 헛되다는 말이에요. 그죠? 바람이야말로 정말 헛건데, 그 바람은 볼 것도 없는 것인데 그걸로 시선이 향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대한 시선을 잃어버릴 때 우리는 약해집니다. 그리고 이 믿음이 유지되지가 않습니다. 이 신자의 믿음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바라보는 하나님의 모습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주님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바라봅니다. 피 흘리신 예수님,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우리의 죄를 감당하시면서 피 흘리시는, 고난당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만으로 때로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여러 가지 곤란과 어려움이 우리에게 문제가 되지 않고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생기고, 우리가 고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이상하게 위로를 받고, 그 고난당하신 예수님을 생각할 때 우리의 상처나 우리의 가시가 문제가 되지 않는 이런 희한한 그 십자가의 능력, 고난당하신 주님을 바라보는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를 위해서 고난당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가지는 힘이 있고 우리가 가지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의 시선이 이 주님으로부터 멀어졌을 때, 그리고 헛된 것을 바라볼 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고난당하신 예수님뿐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이 계신 것입니다. 부활해서 지금 살아계신 예수님이 있어요. 스데반이 고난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순교를 당할 때 그 보좌 위에서 계신 예수님을 볼 수 있도록 스데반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비록 어려움을 당하고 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다. 맞아. 그 능력의 주님이 지금 이것을 허락하셨지만은 그 주님의 능력 속에서 결국 나를 구원하실 거라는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가 주님을 바라볼 때 가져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는 그 시선을 빼앗기지 않도록 저와 여러분이 다시 한번 우리가 무엇을 주목하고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 살펴보고 돌아봐야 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또 예수님을 믿음의 눈으로 그를 바라보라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 이 예수를 바라보라는 말은 한 번 바라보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 풍랑이 있는 세계를 딛고 가기 위해서 이 풍랑이 있는 세계 가운데 우리가 매몰되지 않고 여기에 빠져들지 않고 이것 때문에 죽겠다고 그렇게 믿음의 실패자처럼 여겨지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의 시선을 헛된 데 두지 말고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께로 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 예수님께로 우리의 시선을 두고 주님을 주목하면서 걸어간다면 우리가 이 풍랑이 있는 세계 속에서 능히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이 헛된 것을 바라보다가 결국 베드로는 평안을 잃고 지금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제 그 다음 결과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그의 눈은 바람으로 향했고, 바로 이제 바람이 만드는 파도, 풍랑에 향한 것입니다. 그리고 헛된 데로 바라보는 사이 그의 마음은 부정적인 것으로 채워졌어요. 두려움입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야 될 평안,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야 될 믿음, 우리 성도들에게 있어야 될 소망, 우리 성도들이 가져야 될 믿음, 이 믿음의 자리에 다른 것이 채워졌어요. 두려움이 채워졌단 말이죠. 부정적인 정서가 그의 마음을 채웠을 때 그는 가장 중요한 것을 잃고 있다 이 말입니다. 이 세상에 귀한 것이 많지만 지킬 만한 그 무엇보다도 가치가 있는 것은 바로 우리의 마음이다. 잠언 말씀하지 않습니까? 이 지킬 만한 모든 것보다 더 내 마음을 지키고 생명의 근원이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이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소망을 지킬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에 대한 신뢰를 잃지 않고 평안을 유지할 수 있다면 우리가 풍랑이 이는데 빠져들지 않고, 풍랑이 이는 그것도 딛고 갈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믿음이 가능하다. 그러한 제자의 걸음이 가능하다. 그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너희들은 염려를 주목하고 염려에 빠지지 말고 염려는 즉시 주님께로 맡기라고 합니다. 할렐루야. 즉시 주님께로 맡깁니다. 염려는 주님께로 맡겨라. 왜냐하면 주님은 너희를 돌보신다. 부활하신 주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은 바다 위에 서 계신 주님이다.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은 이 세상 위에 계시고 우리의 문제를 딛고 서시는 바로 그런 분이다.
우리를 그 바다에서 손을 내밀어 건져주실 수 있는 바로 그런 주님이시다. 그죠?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께 즉시로 우리는 우리의 염려를 매일매일 맡기면서 염려에 압도당하지 않는 그러한 심령을 유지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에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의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주님 안에서 얻은 평강을 잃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른 데 귀를 기울이고 다른 것을 주목하고 우리의 관심이 엉뚱한 데 향했다가 말이죠. 마음속에 부정적인 생각이 들어옵니다. 어떤 부정적인, 여기 베드로는 두려움이지만 두려움뿐 아니죠. 화나는 거 말이죠. 어떤 것을 생각하면 막 화가 나요. 마음에 있는 평안을 잃는다 이 말입니다. 어떤 것은 생각할수록 내 마음이 쓰라립니다. 생각할수록 내 마음을 쓰라리게 하고 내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그것을 자꾸 들여다보고 있으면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 소망, 사랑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리스도의 이 주장해야 될 그 평강을 잃는다 이 말이죠. 어떤 것을 생각할수록 짜증이 나고 생각할수록 언짢아지는 거, 그거를 계속 들여다봐서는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것은 생각할수록 우울합니다. 우울한 생각. 생각할수록 자꾸 우울해지는데 그거를 무슨 맛있는 뭘 <laughs> 꿀을 빨아먹듯이 그 우울한 생각을 자꾸 이렇게, 그 믿음에 얼마나 상반되는 길입니까? 어떤 것을 주목하면 우리의 마음은 섭섭해져요. 어떤 것을 생각하면 마음이 자꾸 섭섭해집니다. 그 섭섭한 마음을 계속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평강을 잃습니다. 평강을 잃으면 이 풍랑을 딛고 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 이 섭섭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 믿음의 삶을 사는데 섭섭한 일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예. 다윗도 말이죠, 그렇게 나라를 위해서 공을 세워도 자기를 죽이려고만 해요. 예. 얼마나 섭섭합니까? 예. 요셉은 자기 형들이 자기를 팔아요. 예. 그리고 모함을 하고, 예. 얼마나 마음이 섭섭합니까? 예. 그렇지만은 거기에 만약에 압도됐다면은 그들의 삶 속에 믿음의 승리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마음을 지켰기 때문이 아닌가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평안을 회복하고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그랬듯이 베드로의 이 모습은 정말 한편으로는 고마워요. 왜냐하면 바로 제자의 이 부족함을 성경이 그대로 썼잖아요.
바로 우리에게도 위로도 됩니다. 그래, 너희들이 믿음으로 시작했다가 믿음으로 걸어가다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다가 그러다가 너희들이 그 믿음이 약해지고 너희들이 무너지고 너희들이 이 세상에 매몰되고 허우적거리는 그런 모습이 있다는 것을 주님이 아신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너희들이 그렇게 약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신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마음이 상할 수 있다는 것을 아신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잘못된 생각, 잘못된 정서, 잘못된 그런 무드를 가지고 말이죠, 믿음에서 멀어져서 이렇게 전진하지 못하고 빠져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위로만 하고 동정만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꾸짖지 않습니까? 위로만 하고 동정만 하는 게, 그래 그래 너 그럴 수밖에 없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는 긍휼히 여겨서 손을 내밀어 붙들어 건져주시지만은 그 이상이 가능하다고 마음속에 분명하게 알 수 있도록 책망조로 말씀을 한다 이 말이에요. 붙들어 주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합니까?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예수님은 우리가 믿음이 없이 의심하고 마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허우적거리는 거 그 당연하고 괜찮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는 믿음을 가져야 된다. 너희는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 삶을 계속 살아야 된다. 살 수 있다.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기 전에 다윗과 같은 사람은 먼저 자기가 자기에게 말했어요. 뭐라고 했습니까? 내 영혼아, 어찌하여 너가 불안하고 어찌하여 너가 낙심하느냐. 주님이 말씀하시기 전에 자기가 먼저 말했어요. 내 영혼아, 너는 어찌하여 이렇게 낙심하고 왜 이렇게 불안해하느냐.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거 아니냐. 시선을 들어서 너의 반석이요, 너의 요새요, 너의 방패이신 하나님을 바라봐라. 이렇게 다윗은 먼저 자기가 말을 했습니다. 그죠? 네. 여러분, 우리가 허무한 것을 쳐다보고 마음이 약해지고 두려워지고 그래서 빠져드는 것을 우리가 방임하지 않아야 할 줄 믿습니다. 주님이 그러지 마라 책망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그것을 우리의 마음을 타이르고 우리의 마음을 꾸짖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런 두려움이나 부정적인 생각 말이죠. 상심하는 것, 실패감, 섭섭한 마음, 비교하는 마음, 소외감, 분노, 이 쓴 마음, 이런 것을 우리가 물리치고, 이것은 어찌하여 이런 것이 내 마음을 주장하려고 하느냐. 내 마음은 이런 것에 굴복하지만 안 된다. 내 마음이여 이런 것에 굴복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은 나의 요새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산성이시다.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자. 이렇게 우리 자신에게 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겠다, 이사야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 이 풍랑이 너무 큽니다. 저 파도가 얼마나 큰가요? 나는 원래 여기에 갈 수 없잖아요. 이렇게 베드로가 빠져들면서 그렇게 구실을 말하고 이유를 말할 수도 있었겠지만은 예수님은 그거를 받아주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믿음에 있어서 연약해지고 믿음에 있어서 실패해 가는 것 같은 우리에게 이것은 어쩔 수 없는 환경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내가 나의 시선을 주님께로 향하고 있는가, 나는 계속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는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속사람의 믿음을 잃지 않고 내 속사람이 주님을 바라보고 의지한다면 주님은 우리에게 주님의 능력이 받쳐주는 삶이 가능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인 줄 믿습니다. 또 순간적으로 우리가 연약해졌을 때도 즉시 우리를 붙들어 주실 수 있는 그 주님을 우리가 이 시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환경과 파도와 풍랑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 바람에 헛된 것을 주목한 그 시선이 잘못된 우리 마음의 문제요, 우리의 믿음의 실패가 문제이지 이 파도와 풍랑의 문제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파도와 풍랑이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믿음을 상실하고 주님께로 향한 시선을 상실했을 때 주님의 능력이 받쳐질 수 없는 바로 그런 마음을 우리 스스로 가지는 것이 문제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하면서 이 풍랑이는 바다와 같은 세계 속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고 또 하나님의 능력에 붙드심을 받아서 살아가는 바로 예수님의 제자의 삶, 승리하는 삶을 위해서 기도하는 이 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